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헤커트라는 암살자 영웅을 다뤄볼 건데요. 일단 다루기 앞서서 헤커트 전투 스킬은 석화에, 인장은 암살자 전용 인장, 템트리는 첫 번째 극딜을 가는데, 제가 극딜을 가는 이유는 헤커트라는 캐릭터가 암살자 포지션이잖아요. 근데 뭐 탱킹하게 가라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암살자 포지션에 걸맞는 극딜로 가야 저는 이제 암살자답다고 생각하니까 극딜 헤커트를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일단은 헤커트 mid로 가는 편이고요.
Initiate retreat. All troops deployed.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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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가야지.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 헤커트로는 정글템을 구매하지 않고,
Initiate retreat.
아, 왜 그래 다들.
Initiate retreat. Initiate retreat.
아니 다들,
Initiate retreat.
와, 이거는 시작부터 거의 망인데. 아, 일단 좋지 않습니다.
Request backup.
일단 차분히 좀 해볼게. 차분히. 아니 좀 가라.
Initiate retreat.
아, 이거는 심각한데 상황이. 이렇게까지 대화했는데 안 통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일단 시작이 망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이것도 초반이 중요한 건데 헤커트는 경험치 다 뺏기고 돈 다 뺏기고 시작했죠? 음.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겁 주고,
Launch attack. Turtle resurrecting soon. Request backup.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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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완전 겁먹었을 거야. 그래, 저건 빼야지. 메모리! 오호우. 아, 가, 가, 가!
Initiate retreat.
가! 자, 메모리 했습니다.
자, 첫 템으로 딜템을 가져오고 윈트토커를 가는 이유는 이동속도, 공격속도, 크와 거기다가 unique passive까지.
Initiate retreat.
공격속도를 초반에 올리는 이유는 공격속도를 올려서 어... 두 번째 스킬 stack을 빨리 모아서 공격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이거 미치겠다. 제발 가라, 가!
Initiate retreat.
가!
Initiate retreat.
블루를 포기하고 라인 혼자 먹겠습니다. 진짜. 와, 이거 빡세네.
Request backup.
이 판 빡세. 이 판 real 빡세. 이거는 좀 불필요한 로밍이라서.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어시각!
Enemy has been slain.
좋아, 헤커트는 이렇게 글로벌 궁으로 궁극기를, 궁극기를 써서 우리 팀의 이제 teamfight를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시를 먹을 수도 있고 하는 영웅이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 이 자식도 석화야? 로저는 빼야 되겠다.
Initiate retreat. Request backup.
그래, 먹자, 먹자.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와, 두 번째 스킬 삑사리 오졌다리. 음, 조져 먹었다리.
Our turret is under attack. Initiate retreat.
잘 가라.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좋아, 일단은 뭐 망으로 시작하긴 했는데 그냥 무난한 정도예요 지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ally has been slain.
무난한 정도예요 지금 딱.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단검 사겠습니다. 데미지를 조금 올리기 위해서. 자, 무난한 시작. 자, 헤커트는 후반의 운영이 굉장히 중요한 영웅이라 약간 음, 이렇게만 무난하게 커주면 정말로 좋은 영웅이죠. 각 나왔어.
Launch attack!
각 나왔어. 로밍 각 나왔어. 이거 평타로 잡고 마무리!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이런 건 빠르게 달려가서 침묵! 석화! 아, 아우, 야, 마무리, 마무리 각이었는데.
Enemy has been slain.
어?
Lord resurrecting soon.
이거 스턴 먹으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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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nch attack!
침묵 마무리!
Three, double kill.
죽더라도 두, 투 킬 먹었으니까, 이 킬 먹었으니까 이거는 이득이고요.
Shut dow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좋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깔끔하게 어시를 먹었네요. 감사합니다. 뭔 소린지 뭐, 아, 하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자, 모스코프 살짝 각 나왔어. 가자! 마무리가 안 됐다. 야, 조졌다. 왜 이렇게 약했지? 오우, 순간 모스코프 석화 오지는 부분이네, 저거.
An enemy has been slain.
사백 원 모아서 흡혈 망치로 시작하고 조졌어, 조졌어.
You have been slain.
아, 아까 그 모스코프를 살려놓은 게 정말 큰 그거였다. 안 되겠어. 차분하게 마음을 먹겠어.
Enemy has been slain.
모스코프 이 복수 꼭 하겠습니다.
허허.
Killing spree. Shut down.
어시! 어시 먹으려면 궁극기를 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 사이사. 나쁘진 않은 스코어. 모스코프가 또다시 도발을 하는군. 아이고, 깝이다. 로저였네. 좋아. 지금 공격 속도 굉장히 만족스러울 만큼 올랐을 겁니다. 지금 공격 속도가 일 점 육사네요.
Request backup. An ally has been slain.
아, 이 정신 못 차리나 정말.
Enemy has been slain.
궁극기 써! 써! 각 나왔어. 프리아야.
You have slain an enemy.
좋아! 이런 이런 사실 쿨감 트리를 가는 게 아니라서 블루는 좀 먹어줘야 되는데, 아, 세이버랑 힐사가 자꾸 선방을 놓네요. 각 나왔어. 마무리!
You have slain an enemy.
좋았어.
Killing spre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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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각 나왔어. 프리아 각.
Launch attack.
아, 이거는 큰일이야.
Request backup.
아니 왜?
Mega kill.
야, 저건 진짜 같이 못할 수준인데? 일단 피업하자. 어우. 일단 저거 후퇴하고 궁극기 빼버리고 내 눈에 보이지 마라. 죽는다.
An enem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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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ree. Double kill.
좋아. 어, 이거 하마터면 로저 못 잡을 뻔했구만. 아, 좋습니다. 공격속도 꽤나 많이 올랐고요. 아, 프리아가 좀, 아, 프리아랜다. 힐다가 몸 살짝만 먼저 좀 대주면 좋았을 텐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가자.
Shut down. An enemy has been slain.
이건 내 잘못이야. 그치만 힐다 판단은 오바였다. 저기서 내려가 버리기.
Request backup. Request backup.
괜찮아, 괜찮아. 지금 뭐 거의, 거의 뭐 압도하고 있어요. 뭐 궁극기로도 어시도 꽤나 많이 먹어서. 오, 자스크 딜량 올리고 있구만.
Initiate retreat.
아우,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팩트인데. <laughs> 궁극기, 아, 궁극기 일 초가 너무 와.
Double kill.
어시 하나는 먹었으니까 만족하겠습니다. 자, 바텀으로 가서 밀고 소라게.
Killing spree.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카구라 이쪽으로 올, 올 필인데? 마무리! 좋아. 음. 자, 헤커트는 일단 맵리가 굉장히 중요한 영웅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Killing spree.
두 번째 스킬 그렇게 쓰지 않아도 굳이? 가자! 석화까지 마무리!
You have slain an enemy. Mega kill.
굉장히 좋습니다.
Unstoppable!
Bottom 밀면서
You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destroyed a turret!
You destroyed.
지금! 어, 타이밍 살짝 오버였는데 가자.
Monster kill! Double kill!
좋아요. 헤커트 여기까지. 아, 극딜 헤커트가 좀 데미지가 잘 나와서 재밌는데 적팀이 못한 것도 있지만 우리 팀도 상당히 음, 자, 엠브이피고요.
Victory!
딜량 딱 보시면은 한 삼 등 했을 것 같은데 역시 정확하게 삼 등. 헤커트는 딜량이 나오는 그런 챔프가 아니라서 아무튼 여기까지 헤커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극딜 헤커트 굉장히 좋네요.